안녕하세요, 여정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잠 좀 깨면 코스트코 가보려고 해요. 이번 주에 오빠 생일도 있고 집에 마침 떨어진 재료들도 있어서 겸사겸사 코스트코 가서 또 저는 무엇을 구매하는지 보여드리고 또 저만이 알고 있는 꿀팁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커피 좀 마시고 출발해 볼게요. 저는 지금 하남점 방문했고요. 꽤 이른 시간에 방문한 건데 뭐 사람이 정말 많나요? 마음 같아서는 빨리 구매하고 쏜살같이 여길 빠져나가고 싶지만 막상 또 물건을 보다 보니 구매하고 싶은 것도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서 마음이 급하네요. 어, 그래서 오늘은 욕심 안 내고 베이킹에 관련된 제품과 재료들을 중심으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용량 호일이나 페이퍼 호일, 또 랩 같은 경우 사이즈가 정말 크고 용량도 많아서 두고두고 사용하시기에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홈베이킹에 자주 사용 가능한 대용량 초콜릿 칩, 다크나 민트 초콜릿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토핑용으로 사용 가능한 믹스 초코바나 또 젤리, 마쉬멜로 등 한꺼번에 구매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견과류들도 너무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통아몬드나 슬라이스 아몬드, 또 월넛, 피칸, 피스타치오, 피넛도 있고요. 무염 캐슈, 고민되신다면 무염 믹스넛이 진리겠죠? 또 베이킹에 빼놓을 수 없는 건포도나 블루베리, 체리, 크랜베리, 푸룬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유제품 쪽으로 왔는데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훑어만 보고 넘어갈게요. 치즈 구매하려고 할 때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코스트코인 것 같아요. 너무 다양한 치즈가 있어서 고민이 많이 되지만 말이에요.
다시 좀 조용해진 데로 왔네요. 어, 여기는 잼 스프레드 코너인데요. 베이킹에 쓰실 때는 이런 완제품 사용하시는 것보다 그 냉동 mixed berry 사셔서 거기에 달지 않은 뭐 자일리톨이나 이노시톨 넣으셔서 졸여서 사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릴게요. 어, 코코넛 오일들, 그리고 유기농 설탕, 그리고 이 발사믹 글레이즈도 너무 맛있죠. 코스트코 스파게티 소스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살사 소스, 머스터드와 디종 머스타드, 아보카도 마요네즈도 있네요. 그리고 베이컨 칩스, 그리고 vinegar들, 그리고 스테이크 소스들과 각종 seasoning, salt, 허브들도 다양하게 있어요. 드디어 쇼핑을 마치고 컴백했습니다. 제가 오늘 구입한 것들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슬라이드 커터가 가능한 랩인데요. 이거 설치하시는 법을 잘 모르셔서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어, 영상 말미에 치즈 소분하는 법이라 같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코리노 로마노, 이 치즈는 그람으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가장 좀 저렴한 걸로 구매했는데 어, 이 치즈 라자냐나 스파게티, 그라탕, 일반적으로 치즈 들어가는 음식에 더해주면 정말 그 치즈 풍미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요리 영상 올릴 때 또 사용하는 방법들, 레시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에 사용하던 시나몬이 다 떨어져서 시나몬 구매했는데 시나몬도 이렇게 대용량으로 파는 것이 코스트코밖에는 없어서 구매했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체리 페퍼 크림치즈 들어가 있는 거 쓰고 없어서 새롭게 구매했고요. 그리고 무화과 스프레드예요. 이거 정말 강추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마침 집에 과일가 못 쓰게 돼서 새롭게 구매했고, 푸룬! 저는 코스트코 갈 때 푸룬 꼭 구매하는데 저처럼 화장실 잘 못 가시는 분들 이거 하루에 여섯 개씩만 먹으시면 화장실 직방입니다. 그리고 이 간장도 강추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간장 사용하는 요리에 대체해서 넣으시면 되는데 훨씬 더 감칠맛이 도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산 팥이에요. 코스트코 팥 저렴하게 판매해서 구매했고요. 또 이 휘핑크림 스프레이형이어서 유통기간에 제약 없이 오래 보관 가능한 크림인데 그냥 이대로 빵에 뿌려서 먹기도 하지만 로제 소스 만들 때 이 휘핑크림을 더해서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또 좋더라고요. 그리고 자주 먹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대용량으로 가성비 가장 훌륭해서 코스트코에서 꼭 구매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베이글, 원래 시나몬 베이글이랑 크랜베리 베이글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두 가지 다 없고 어, 오늘 제가 갔을 때 플레인이랑 어니언이랑 블루베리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니언이랑 블루베리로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구매한 것들은 다고요. 아, 마지막으로 어, 정말 오랜만에 치즈피자 너무 먹고 싶어서, 근데 코로나여서 푸드코트 이용할 수는 없어서 그냥 한 판으로 구매해왔습니다. 오늘 코스트코 리뷰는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요. 트레이더스나 이케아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상품들 가지고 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먼저 상자를 오픈하시고요. 롤을 꺼내보시면 롤 안쪽으로 슬라이더 바가 있습니다. 그 슬라이더 바를 꺼내셔서 상자 칼날이 있는 부분에 끼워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랩은 상자의 윗 뚜껑에 있는 홀더 부분으로 통과시켜서 밖으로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이 호일은 도넛을 사면 함께 주는 그 기름종이인데요. 다 사용하지 않고 항상 남아서 그냥 버리게 되는데 이것을 활용하시면 이렇게 치즈 소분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